제가 택배회사에서 사무직으로 일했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지금은 그만뒀지만 그 회사는 대기업의 택배회사였고 저는 거기서 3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사무직 업무를 하는 직원들은 담당하는 지역 기사님들과 사무실을 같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기사님들이 사무실에 있을 때는 밥도 같이 먹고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도 하고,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당시, 나이가 어린 기사님도 있었고, 나이가 지긋하신 아버지 뻘 되는 기사님들도 많아서, 정말 가족처럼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평일 근무를 하고, 주말은 휴무입니다. 그날은 휴일이었고, 저는 집에서 친구와 그냥 카톡하면서, 뒹굴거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가 저에게 갑자기 성범죄자 알림이 어플을 깔아보라고 하는 겁니다. 동네에 정과자가 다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자취를 하고 있기도 하고 혹시나 우리 동네에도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어플을 깔았어요. 그리고 나서 어플을 접속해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네요. 저희 지역에 한 페이지당 다섯 명씩 17페이지까지 있을 정도로 범죄자의 신상 정보가 많이 뜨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아서 좀 놀랐던 기억도 나네요. 어쨌든 조금 긴장되는 마음으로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며 신상 정보를 확인하고 있는데 맨첫 페이지 두 번째 칸에 뭔가 낯익은 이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 설마? 하고 눌러보니까 그 얼굴은 저희 회사 담당 지역 택배기사님이셨어요. 진짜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는 느낌이었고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저와 같은 사무실에서 거의 3년간 밥도 같이 먹고 커피도 마시고 얼굴 마주보며 이야기하고 항상 저희를 보며 웃어주시는 친근한 그런 아버지 같은 기사님이셨거든요. 그분의 죄명은 13세 미만 미성년자를 강간 3회. 그리고 직역 5년을 살고 신상정보 공개 10년이라고 적혀있는 글을 보았습니다. 사진상으로는 조금 수척한 모습이었지만 분명 그 기사님이 맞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돋네요. 그리고 그 기사님은 저희 집과 거의 5분 거리여서 집도 엄청 가까워서 자주 마주치곤 했었습니다. 여하튼 그 사실을 알게 되고 나서 다음날 출근을 했고 인사만 하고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일만 했어요. 그리고 그 기사님이 마침 사무실에 남아 있었는데 저에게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 하셨지만 그냥 오늘은 입맛이 없다고 말씀드리고 밥도 그날은 따로 먹었습니다. 도저히 얼굴 마주보고 웃으면서 지낼 자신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 기사님과 같은 동네에 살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해코지 당할까봐 무서워서 얘기 안 하고 넘기려고 했지만 그래도 사실은 알려야겠어서 그 지역 소장님한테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기사님이 성범죄 전과가 있는 사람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저는 며칠 후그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후에 들으니 그 기사님은 제가 간두고 나서 2주 뒤쯤에 잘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회사는 누구나 다알 정도로 큰 회사입니다. 대기업이죠. 진짜 고객들 정보도 다 아는데, 또 그런 짓 할지 어떻게 아나요? 그리고 더 소름 돋는 일이 생겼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저는 시험 시험 취업 자리도 알아보고 할겸집앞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손님이 오셨는데, 그 기사님이 다른 택배 회사에 취업을 하셨는지 다른 회사의 유니폼을 입고 편의점으로 들어오시는 겁니다. 배달을 하며 끼니를 때우려는지 빵을 하나 골라서 카운터로 오시는데 심장이 진짜 터질 것 같아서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 기사님이 저를 알아보고는 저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갑자기 일은 왜 그만둔 거냐? 요즘은 무슨 일 하고 있냐? 말도 없이 그만둬서 걱정했었다, 등등. 환하게 웃으며 저에게 말을 하시는데 그 모습조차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저는 대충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그만뒀고 지금 편의점 재고 정리해야 된다고 말하고 기사님이 구매하신 물건을 얼른 계산해 드리고 창고로 도망치다시피 했습니다. 제가 기사님의 얼굴을 볼 자신이 없어서 일을 그만둔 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마주쳐야 한다는 생각에 정신적으로 괴로워서 편의점 일도 얼마 안가 결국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도 계속 그 동네에 살고 있습니다. 사정만 된다면 이사를 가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라 혹시라도 밖에 나가면 또 마주칠까봐 겁나서 밤늦게는 절대 혼자서 밖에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객들은 그 기사님의 정체를 모르실 거잖아요. 택배라는 업무가 고객님들의 정보가 그대로 노출이 되는 예민한 부분인데 정과가 있어도 회사에서는 따로 확인을 하지 않고 받아주나 봅니다. 어쨌든 저는 부디 그 기사님이 배달가는 집에 고객님들이 아무 일도 일어나질 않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